여러분 안녕하세요, 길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바로 새로운 게임 캣츠도 돌아왔습니다. 후, 제가 일단은 옛날에 잠깐 했던 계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계속 컨텐츠 찍을게요. 일단은 제가 이거 열어놨으니까 보도록 하죠. 저는 참고 5단계고요. 아직 초보죠, 초보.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왕관도 있어서 제발 그 철별인가? 아무튼 거기에다 별 붙었으면 좋겠다! 열기, 길펄스, 부스터. 아, 여기다 붙으면 어떡해. 서퍼, 레이드, 클래식, 노브, 스니키. 좋은 게 없네요. 오! 잠깐만요. 그거 건너. 네, 다 보고 왔어요. 과연! 스쿠터? 어, 괜찮네요, 괜찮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 스쿠터를 답시다. 좋아요. 그러면 한번 이거 일단 해볼게요. 내려갔는데 지금. 와, 신규가 1등이네. 어떻게 된 일이지? 자, 그럼 가봅시다. 안 돼. 아, 이건 원래 지는 거고. 오케이! 이겼다! 안 되네, 이거는. 아, 이것도 안 되네. 이건 되기래. 아, 제발. 오케이. 넌 안 돼. 이건 딱 봐도 질 각이죠. 아, 이건 다 트로피 땄던 거. 그러면, 오케이. 신규를, 1등은 제가 잡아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상태에서 전투를 돌려보도록 하시다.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가봅시다. 안 돼. 넌 안 돼. 연속 승리. 잠깐만. 아, 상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두 판이나 더 돌립시다. 합시다. 우어. 똑. 후. 한번 이거를 레벨업 해볼게요, 이제. 그러면 쓸데없는 이거, 쓸데없는 이거. 이거를 여기다 된다. 팔이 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쓸데없는 거. 일단 이거. 조금만, 엄청 조금 올라가네. 이거. 아, 조금씩 올라간다, 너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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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거 일단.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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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뭐 하나 더 없나? 잠깐, 이걸로 되나? 된다. 뿅! 65가 됐습니다, 공격력. 그럼 한번 이렇게 됐을 때, 제발, 한 10,000원 넘게 투자했다. 얘는 지고, 얘는 어쩔 수 없이 지게 됐고, 오! 한 번만 더. 아, 좀 더 버티면 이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얘는 딱 봐도 질 각인데. 아, 이러면 안 돼. 체력, 체력. 아, 배팅 합시다. 배팅. 자, 배팅 합시다. 4분이나 남았네. 딱 봐도 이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배팅. 자, 그러면 이게 배팅 될 때까지 기다리고 한번 가겠습니다. 자, 지금 10, 9, 8, 7, 6, 5, 4, 3, 2, 1, 뽕. 대파야 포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클래식! 게이득! 게이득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러면 당연히 여기다 배팅합시다. 잠깐만요. 여기 아니야? 근데 이게 데미지 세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여기다 합시다. 클래식이어서 게이득입니다. 자, 여기서 그럼 다시 이길 수 시작 가보죠. 얘는 어차피 못 이기니까 그래도 얼마나 단단해졌는지 똑같네. 얘 가능성 있어. 아! 아, 빵. 네, 역시 안 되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조직 뭐 그냥 좋은데 뭐 갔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기 조직에서 조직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조직 전투. 뭐야? 왜 이게 돼 있지? 왜 이게 돼 있어? 왜 이게 돼 있지? 아, 망했다. 어떡하지? 근데 제가 이 다른 그 조합이 있거든요. 그런데 좀 약해서 안 될 수 있지만 어떤 거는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합시다. 혹시 될지도 모르니까. 꽤 할만한데? 이거는 뭐 너무 튼튼해 다. 역시 안 되고요. 자, 그럼 다시 배팅이 다 될 때까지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 숫자 세보도록 하죠. 자, 10, 9, 8, 7, 6, 5, 4, 3, 2, 1, 보기.
어! 너무 끝났다. 아. GG, GG! 네, 했. <laughs> 와, 진짜 넘어갈 줄 몰랐지. 그것도 넘어가진 않겠죠? 그러면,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에도 이 다른 크루클과 마인크래프트 영상도 있으니까 그것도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아니 그럼 안녕.